안녕하십니까. 저는 금나일이라고 하고 중고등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코스타 가서 느낀 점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날에 엄청나게 막 피곤했어요. 막 6시간, 7시간 차 타고 가갖고 막 피곤하고 첫날이라서 작년에 한번 가봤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있어서 막 대충 막 안 해 하면서 안 해 하면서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강의도 제대로 안 듣고 새로운 친구들 만났는데 인사도 안 하고 하면서 그냥 누워 잤어요. 자고 이제 둘째 날 딱 일어나서 딱 아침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차 타고 이래 멀리 와서 내가 뭐한 짓인가, 하나님한테 예배 드리러 왔는데 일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마음 다시 다짐하고 이제 아들이랑 니 어디서 왔노? 내 누구다 얘기도 하고 밥 많이 먹나 많이 먹자 얘기도 하고 사이좋게 또 지내고 강의도 잘 듣고 예배도 진심으로 드리고 이래 했어요. 하고 이제 어떤 강사님 한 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제 선교사님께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은 저희 위해서 돌아가셨고 또 저희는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또 저희는 하나님의 개개인 특별한 자녀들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 듣다가 뭐라 카노? 나 하나도 못 듣겠네. 뭐라 카지? 그래 알았어. 이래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랑 밥 맛있게 잘 먹고 얘기 잘 하고 이제 저녁 예배 시간이었어요. 예배 시간에 찬양을 하는데 막 아들이 막 뛰어와갖고 막 예수 예수 하면서 막 노래하는데 저 아들 와 저러지 싶어 이해가 안 가는데 또 이따가 주연이가 내한테 와갖고 나 옆에서 키득키득 하고 있었거든요. 전마들 빠락하면서 하고 있는데 주연이가 갑자기 와서 나이라 예쁜 아가씨들 많다 앞으로 가자. 주연이가 내 손 잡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갖고 앞으로 갔어요. 주연이가 내한테 꼬셔갖고 앞으로 갔더만 노래도 잘 들리고 이제 가사도 앞에 딱 나오고 마음속에 가사가 와닿는 거예요. 하나님에서 노래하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가사가 와닿아서 저도 목 터지라고 노래 불렀어요. 예수 예수 하면서 목 터지라고 노래 불렀어요.
노래 부르고 이제 노래 다 하고 나니까 목이 아프더라고요. 하고 의자 이제 다 치우고 이제 기도 타임이 있어요. 기도 타임. 기도 타임 하는데 또 아들이 또 무릎 꿇고 예수님 하면서 막 윽 하는데 난 아들이 좀 와 그러지 돌았나 싶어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나는 차 타고 멀리 왔으니까 기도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또 나는 눈 감고 딱 있었어요. 눈 감고 있는데 강사님 한 분께서 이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는데, 나 부모님 생각하니까 엄마 생각이 나는 거야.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야. 엄마가 한국에서 동생하고 저하고 동생하고 캐나다 이렇게 멀리 유학하는데 유학비 마련하신다고 뼈 빠지게 일하는 모습 생각나니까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엄마, 네, 이때까지 엄마 마음 몰라서 미안해. 그리워, 보고 싶어. 엄마 밥 먹고 싶어. 사랑해. 이런 말 하고 이제 하나님한테, 저희 양가가 다 불교시거든요. 저 혼자 크리스찬이에요. 중학교 때 학교를 크리스찬 학교를 가갖고 양가 다 불교인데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희 어머니 불교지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에요. 항상 저희 어머니와 함께 있어주세요. 이런 기도하면서 이제 기도하는데 우리 처음으로 기도하면서 울었거든요. 눈물 쪽쪽쪽 흘리고 있는데 우르르 집사님하고 목사님이 갑자기 와갖고 머리 손을 얹더만 막 사랑해 나도 사랑해 하면서 막 이래 하시는 거예요. 나는 뭐고 싶어 막 따뜻하길래 막 아 따뜻하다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또 펑펑 울었어요. 기도해 주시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모르는 사람한테 저한테 얘기도 안 해봤는데 와서 막 기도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난 내한테만 기도하는데 너무 감사해서 막 울었어요. 울고 눈물 쪽 빼고 이제 이제 끝났나 싶어서 눈 딱 떴더만 이제 강사님께서 이제 우리 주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난 또 뭐고 싶어하고 또 눈 감고 또 있었죠. 눈 감고 있는데 아까 설교 들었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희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또 저희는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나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물론 저희 부모님께서도 저를 사랑하시고 그 막 인생을 바쳐서 저를 위해서 다 하시는데 하나님은 비참하게 여러 사람 앞에서 저를 너무 사랑하셔서 막 돌아가셨다는 그게 그때 깨달았어요. 그때 막 난 처음 들었을 때 뭐라 하는지 몰랐는데 딱 그때 깨달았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내를 위해서 생명을 바쳐서 비참하게 여러 사람 앞에서 돌아가셨다는 게 너무 슬퍼갖고 그때 부모님한테 기도할 때보다 더 펑펑 울었어요. 펑펑 울고 그때부터 기도를 하는데 원래 기도하면은 눈 감으면 막 피곤하고 막 잠 오고 눕고 싶고 배고프고 에이 하고 있는데 딱 이때 기도하니까 딱 집중이 딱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처음 느껴봤어요. 눈물도 나오지만 딱 집중이 딱 돼서 진짜 하나님이 제 말을 듣고 있구나. 이게 구라가 아니고 진짜구나. 진짜구나. 이렇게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 듣고 있군요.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진정한 기도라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깨닫고 막 집중도 잘 되고 이게 기도구나. 항상 이렇게 기도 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걸 깨달았어요. 이번 코스타를 통해서 영적으로 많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처음으로 제대로 된 기도를 한번 해봤지만은 이제부터 이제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이렇게 살고 싶고 또 그래요. 여러분들도 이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열심히 한번 살아갑시다.